일시적 2주택, 일시적 2주택, 일시적 2주택. 이게 가장 파워풀하게 돈 버는 겁니다. 제일 심플하고 쉽습니다. 일시적 2주택은 부린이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개념이에요. 내가 집에 살면서 이사해. 한 2년에 한 번씩 또는 5년에 한 번씩 이사해. 1가구 1주택을 이용해서 양도세 비과세 받아가면서 상급지로 차츰 이동하는 거예요. 이게 제일 심플하고 쉽습니다. 그런데 나는 나주에서 근무해야 돼. 예를 들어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나주에서 집을 사면 될까요? 서울에 집 사놓고 나주에서는 월세로 그냥 산다. 즉 투자와 실거주를 분리할 수도 있다. 분리하는 것이 또 투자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거긴 하다. 1가구 1주택이 큰 부자가 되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화폐 가치 하락을 방어하는 인플레이션 헤지는 충분하다. 가장 좋은 방법은 일시적 2주택을 활용하는 것이다. 나라에서 1가구 1주택만 봐주거든요. 그래, 집 살 곳 한 곳은 있어야지. 그래, 그걸로 양도차익 번 거는 네가 그냥 다 가져. 이게 1가구 1주택 양도세 비과세 진짜 파워풀한 건데 일시적 2주택까지도 나라에서 봐줘요. 뭐냐면 첫 번째 주택을 샀어요. 그 다음에 1년 6개월 정도 있다가 예를 들어 두 번째 주택을 샀어요. 그러면 나라에서 압박이 들어옵니다. 너 집 벌써 두 개 됐네. 기존 집 빨리 팔어. 라고 나라에서 압박이 들어옵니다. 언제까지 기다려줘요? 예를 들어 3년까지 기다려줘요. 여러분 이거는 계속 바뀌거든요. 계속 바뀌기 때문에 반드시 세무사한테 확인하셔야 돼요. 1년이었다, 3년이었다, 2년이었다가 조정지역 다르고 비조정지역 다르고 진짜 한창 23번 대책 나오고 할 때는 맨날 그거 공부하는 게 고시 공부였어요. 저희들. 1년 이상 뒤에 텀 두고 두 번째 주택 산 다음에 먼저 샀던 집을 먼저 팝니다. 3년까지는 얘를 비과세 해줘요. 그러니까 쭉 갖고 가는 거예요. 왜 갖고 가요? 갖고 갈수록 얘는 집값이 오르니까. 최대한 이빠이 보유하고 있다가 3년 되기 전에 싹 파는 거예요. 양도 차익을 다 비과세를 받아 먹어요. 그 다음에 얘 지금 하나 남아있죠. 1가구 1주택 됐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요? 또 1년 좀 넘게 있다가 세 번째 주택 또 사요. 그러면은 또 얘를 이빠이 또 3년 동안 오를 때까지 최대한 버텨요. 그런 다음에 3년 되기 전에 싹 팔아요. 그럼 이거를 다 또 비과세 받아먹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일시적 2주택, 일시적 2주택, 일시적 2주택 이게 가장 파워풀하게 돈 버는 겁니다. 그래서 일시적 2주택은 부린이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개념이에요. 이거 오늘 별표 한 5개 정도.